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로콜리 두부무침을 맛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브로콜리는 데치기 전에 한 송이 한 송이씩 띄워주시고, 브로콜리 대에 영양분이 더 많다고 하니 버리지 마시고 얇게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브로콜리는 농약 성분을 제거하기 위해서 식초물에 20분가량만 담궈준 후 맑은 물에 깨끗하게 헹궈주세요. 이제 크래미는 두부의 고소한 맛을 살리고 고명차 작은 크래미를 두부처럼 곱게 다져서 준비해 주세요. 이제 두부와 브로콜리를 데쳐줄 건데 소금 한 스푼을 넣고 두부가 딱딱하니 부드럽게 30초가량만 데쳐주세요. 그리고 두부 데친 물에 브로콜리를 넣고 아삭하게 30초가량만 데쳐서 맑은 물에 씻어서 물기를 털털 털어서 준비해 주세요. 이제 데친 두부는 나눠서 면보자기에 꾹꾹 짜주는데, 꾹 짠 두부가 손으로 풀어도 곱게 되지 않으면은 도마에 놓고 칼로 송송송송 다져주면은 두부가 곱게 다져져요. 이제 데쳐서 물기를 제거한 브로콜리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이제 잘 다져진 두부에 예쁘고 맛있는 크래미를 넣어서 골고루 섞어준 후 브로콜리를 넣고 마늘 1스푼, 까나리 액젓 3스푼, 후추 솔솔 넣어주시고 참기름 1스푼을 넣어주시고 살살 버물려 주시면 간단하면서도 영양 많은 브로콜리 두부무침이 아주 맛있게 완성이 된답니다. 이때 간을 보셔서 싱거우면은 까나리 액젓을 더 넣어주시고 간을 맞춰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가실 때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세요.